자, 유럽여행 아홉째 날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째 날에는 스플리트에서 흐바르라는 곳으로 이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흐바르에서 블루케이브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이 블루케이브 투어를 하니까 하루가 다 갔는데요. 이따가 좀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블루케이브 투어, 흐바르 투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요. 이게 이제 이날 하루 동안 제가 움직인 건데 우선 스플리트에서 페리를 타고 흐바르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흐바르에서 미리 에어비앤비 사이트를 통해서 블루케이브 투어를 예약했어요. 한 10명 정도 탈 수 있는 모터보트를 타고 그린케이브 그리고 블루케이브를 거치고 그 다음에 몇몇 다이빙 코스 혹은 수영할 코스 거친 다음에 또 흐바르 바로 옆에 있는 조그만 섬에서 쉬었다가 하는 그런 하루 종일 코스 투어인데요. 여러 자연경관도 볼 수 있고 또 이 크로아티아의 아주 좋은 전망에서 바다에서 수영할 수도 있고 뭐 이런 투어니까요. 어떤 거를 했는지 사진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먼저 여기는 스플리트예요. 그렇게 해서 이런 큰 페리를 타고 우선은 흐바르로 이동을 할 겁니다. 흐바르라는 섬으로요. 그래서 잘 타고 온 모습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시 흐바르예요. 그래서 제 생각엔 여기 주민들이 전부 관광업에 종사하지 않을까 싶은데 요런 조그만한 배를 타고 아까 말했던 뭐 Green cave, Blue cave, 그 다음에 수영하는 포인트, 다이빙하는 포인트 이런 곳을 여행하는 겁니다. 먼저 Green Cave라는 곳에 갔다 왔습니다. 이제 배를 타고 한 40분 정도 가면은 도착하는 이 Green Cave는요. 요 cave, 이 동굴 안에 물이 초록색이라서 Green Cave예요. 한번 가볼까요? 이게 초록색으로 비춰지는 원리는 이 동굴 위에 요 햇빛이 떠 있는데 요 햇빛, 아니, 햇빛이 아니고 구멍이 나 있는데 이 구멍 안에 햇빛이 들어오면서 이 동굴 안에 있는 물을 초록색으로 만드는 거죠. 요런 식으로 이제 초록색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뭐 특이하기는 한데 그렇게 감흥은 없어요. 지금 여기에는 이제 사람이 수영해서 들어갔고요. 저는 이거를 배를 타고 여기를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 것을 선택을 했는데 이게 수영해서 들어가는 거랑 배를 타는 것 중에 배를 타는 게 더 비싸요. 그런데 어차피 이 투어에서는 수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차피 물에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때 미리 들어가서 그냥 헤엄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길지 않고 어차피 물에 들어갈 거면은 더 싸게 Green Cave를 들어가 볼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Green cave 들어갈 때 꼭 돈 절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Blue Cave에 도착했어요. Blue Cave는 Green Cave보다 100배는 신기하고 100배는 아름다운 모습들이었습니다.
이 조그마한 굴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갈 때 고개를 숙이면서 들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원리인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이것도 역시 햇빛의 묘한 장난으로 동굴 안이 파란색으로 비치게 되는 거거든요. 한번 가서 볼까요? 이런 식으로 파란색이 비춰지게 됩니다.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주 좁은 공간인데 천천히 지나가면서 지켜보게 됩니다. 네, 정말 신기하죠? 네. 이렇게 해서 블루 케이브는 사진도 한번 찍어, 아니, 영상으로도 한번 찍어 봤거든요. 그래서 영상 몇 초간 잠깐 보겠습니다.
Pet, čak šest stoljeća prije toga. No, kako on bio plemić iz Austro-Ugarske monarhije, on je bio odabran da bude ovaj čovjek koji će naći tu. So the cave was officially discovered in 1884 by Austrian painter and baron Eugene Rassinotti. Now it's officially discovered because the
네, 실제로 영상으로 보니까 더 신기하고 아름답죠. 이 동굴이 그린 케이브와는 달리 천장도 낮고 아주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떠들지 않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숨죽이면서 자연경관을 지켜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밖에 그린 케이브, 블루 케이브 또 다른 중간중간에 수영, 그리고 수영하는 코스가 있고 또 다이빙하는 포인트가 있고 또 화장실 잠깐 들리라고 하면서 또 조그만한 섬에 내려다 주는데 거기에 전망이 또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진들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수영하려는 포인트에 온 것 같고요. 지금 제 아내가 튜브에 바람 넣고 아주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크로아티아가 정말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저 역시 들어가기 전에 선크림을 바르면서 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이날 날씨가 좋아서 참 여행하기 좋았던 것 같아요. 구름도 이쁘고 바다도 예쁘고 다 예뻤네요. 네, 여기가 이제 수영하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제 배가 많이 여기 정박해 있고요. 여기를 넘어가서 저기 아래에 있는 해변까지 가볼 수 있습니다. 해변에는 조그만한 가게나 이런 쉼터 같은 게 있고요. 그렇게 해서 그냥 천천히 즐기면서 수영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코스기는 해요. 물론 발에 안 닿는 구간이 있으니까 아주 초보자는 튜브나 조끼를 끼고 가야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화장실 가라고 내린 곳인데 여기에 이제 보는 전경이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런 사진을 찍을 수가 있었는데 그때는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 제가 너무 짧네요. <laughs> 좀 더 위에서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있고요. 이제 돌아가는 길에 이제 배에서 찍은 사진인데 언뜻 보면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매우 두려워하고 있는 사진에 가깝습니다. 보트를 정말 빨리 몰고요. 통통거릴 때마다 몸도 같이 들썩들썩 뛰어요. 그렇게 해서 이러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굉장히 무섭게 운전해서 사실은 간신히 매달려 있는 그런 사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수영하는 포인트고요. 여기에서는 다이빙을 하는 포인트예요. 그렇게 해서 조금 저도 올라가서 다이빙을 시도했는데 다이빙 영상도 한번 보시죠.
점프 멀리 뛰어야 돼.
멀리 멀리 가까이 하면 안 돼? 우와! 우와! <laughs>
사실 조금 이렇게 낮은 곳에서 다이빙을 한 것 같잖아요. 근데 정작 저기에 올라가서 다이빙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진짜 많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더 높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이빙을 했는데 조금 쫄아서 <laughs> 아래에서 다이빙을 했는데 사진으로 보니까 그냥 위에서 뛰어내리고 그랬어요. 네, 겁먹지 말고 다음번에 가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laughs> 이 흐바르 투어를 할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흐바르 투어 마치고 스플리트로 돌아가지 않고 그냥 흐바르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잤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홉째 날까지 마쳤습니다. 다음에 봐요. 뿅!